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 아침이 굉장히 싱그럽네요. 어저께 비가 내려서 오늘 아침에는 쌀쌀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겨울에 입는 이 털옷을 입고 나왔어요. 어, 추워요. 어, 쌀쌀한 정도가 아니고 추워요. 추워서 제가 아, 이렇게 어, 겨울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비는 약간 보슬보슬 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에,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나는 그런 아침이네요. 아, 비에, 보슬비에 아, 젖어가는 아, 저의 집입니다. 아주 이쁘게 너무너무 멋지게, 예, 젖어가고 있는 정선사람들 저의 집이에요. 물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들리죠. 아, 물소리가 너무너무 아주 우렁차게 들리고 있습니다. 아, 이 가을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 호박이 많이 열린다고 하죠. 아, 여기에 호박 이파리, 호박 한 섭, 호박 하나를 심었는데 세상에 이파리가 얼마나 많이 뻗었는지, 와, 이렇게 많이 뻗었어요. 반경 한 십 미터 정도씩 되게 호박 잎이 이렇게 에, 떨을 펼쳐졌어요. 아주 아주 그냥 비가 보슬비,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어요. 아, 우리 여기 에, 옥순이랑 영식이, 예, 옥순이, 옥순이랑 영식이는 에, 이렇게 어, 호박잎 아래에서 또 이렇게 멋진 아침 데이트를 즐기고 있네요. 어, 무슨 어, 벌이, 말벌이 여기에 호박 이파리에 들어가네요. 어우, 저 새끼가 말벌이잖아요, 말벌. 어, 말벌은 조심해야 되겠어요. 비가 보슬 내리는데, 어우, 말벌들이 아주 그냥 무성해요. 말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디에 말벌 집이 있나 봐요, 이 근처에. 아, 야, 이렇게 아주 그냥 호박이 탱글탱글 열리려고 아주 많이 탱글탱글 열리고 있네요. 아, 저의 멋진 집 앞에 계곡으로 가볼까요? 아, 여기 음, 얘네들이 자작나무에 아, 바람이 가득 실려 있네요. 아, 사랑의 다리입니다. 여기는 사랑의 다리예요. 이쁜 사랑의 다리.
우, 예, 물소리가 아주 힘차게, 예, 흘러가고 있어요. 저 호박 줄기들이 여기 계곡까지 내려가서, 물까지 내려가서 물이랑 같이 잘 어우러지고 있네요. 음, 보슬비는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요. 아, 오늘 아침이 아주 멋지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아, 강물도, 강줄기가, 강물이 너무너무 맑게 아주 그냥 힘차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온 그냥, 예, 저의 골짜기를 가득 채우는 것 같아요. 우, 비가 언제 이게 그치려나요? 어, 가을비가 장마비처럼 내리고 있어요. 아, 얘네들은 아, 찔레예요, 찔레. 제가 찔레를 이렇게 줄기 하나로 이렇게 길렀는데요. 아, 찔레 열매들이 아주 많이 열렸네요. 우, 물이 아주 그냥 끝내주게 내려갑니다. 끝내주게 내려가요. 우. 아, 이런, 이런 곳에서 힐링 하셔야 돼요. 힐링. 너무 멋지게, 예, 오늘 아침이 시작이 되고 있네요. 백구가 또 저를 쫓아다니네요. 즐거운 저의 집입니다. 즐거운 나의 집. 아, 보슬비가 계속 보슬보슬 보슬보슬 내리는데요. 도라지 씨가 잔뜩 열렸네요. 도라지 씨. 곤드레 꽃도 피기 시작했네요. 이 보라색 꽃이 곤드레 꽃이에요. 곤드레 나물. 곤드레 나물 꽃이에요. 곤드레에서 꽃들이 피기 시작했어요.
자두나무로 온통 뒤덮여 있는 저의 밭이고요. 예, 자두나무 터널이네요. 아, 오, 하얀 나비가 나네요. 올해 심은 대추나무가, 대추나무에서 이렇게 아, 아주 싱그럽게 아주 이파리가 싱그럽네요. 자두나무, 아니 대추나무 잎이 아주 싱그러워요. 이제 도심 지역, 어, 도시도 좀 시원해졌겠죠? 앞으로는 더 날씨들이 더워진다고 해요. 그러면 어, 도시 콘크리트 유토피아인가요? <laughs> 콘크리트 어, 로 쌓여진 집안에서 다닥다닥 붙어있는 도시에서 어, 더위와 함께 더 또 싸워야 되잖아요. 하, 도시를 탈출하시는, 예, 그런 순간들을 생각을 해 보십시오. 도시 탈출, 도시 탈출을 하셔서 이렇게 싱그럽고 아, 힐링할 수 있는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이런 곳으로의 아, 탈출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도시 탈출, 어, 귀산촌, 그 다음에 귀촌은 저와 함께 상담하시면 되죠. 아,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입니다. 아, 곤드레가, 얘는 이제 곤드레가 꽃이 피고 있는 애고요. 얘는 아, 곤드레가 이제 이파리가 올라왔어요. 얘네들은 지금 뜯어 먹어도 되죠. 지금 뜯어 먹어요. 곤드레는 아, 저희는 가을, 깊은 가을까지 뜯어 먹습니다. 아, 저기 앞쪽에는 예, 보라색 꽃과 보라색 꽃이 이쁘게 피었어요. 한번 가볼까요? 예, 여기 보라색 꽃이 이쁘게 피었고요. 아, 돼지감자 꽃들이 피기 시작했네요. 어, 돼지감자는 어, 꽃을 말려서 꽃차로 드시면 굉장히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보라색 꽃도 마찬가지로 말려서 꽃차로 드시면 아주 아주 향이 좋고 아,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물소리가 아주 그냥 장관이네요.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났어. 어, 여기에 달래가 올라와 있네. 아, 갈달래. 아, 갈달래가 굉장히 맛있잖아요. 아, 여기에 달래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아, 가을달래, 가을달래가 굉장히 맛있어요. 어, 봄에도 달래가 있지만 가을에도 달래가 있어요. 그래서 가을달래들을 아, 저희는 맛있게 먹는답니다. 음, 아주 싱그럽고 멋진 아, 저의 집입니다. 여러분, 아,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이 아, 도시를 탈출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사시는 그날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